사자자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쉼터 별집 주인장 초월입니다. 자, 여러분들 사자자리 여러분들은요, 음, 어떤 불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뭔가 화끈하다. 그리고 지속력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칠월 상반기는 어떨까요? 칠월 이일 날 이 황소 자리의 천왕성과 여러분들 자리의 금성, 음, 얘네가 사각 구십 도 스퀘어라 그럽니다. 자, 칠월 이일인데 일요일이잖아요. 음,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뭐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이 그렇고, 음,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요즘 그 <laughs> 쉬는 날 전화 안 오죠. 예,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좀 바쁠 수가 있겠다라는 거 있습니다. 직장, 어, 직장에서의 급한 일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예. 자, 애정운이 급상승될 수 있다. 이 금성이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자리에 지금 화성도 있고 금성도 있어요. 그럼 애정운이 이제 급상승된다. 근데 또 급 식어갈 수도 있어요. 자, 친구와의 연락이 또 급히 닿아서 또, 음, 만날 수도 있고, 음, 또 내 이름이 좀 알려질 수 있는 일이 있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 이게 구십 도 각도지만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그 애정 표현, 뭐 방법, 뭐 이런 것들 자체가 조금 달라지고요. 어떤 급만남 헌팅 이런 것들은 생길 수 있어요. 자, 칠월 삼일 월요일로 가는데요. 보름달이 뜬답니다. 염소 자리에서 보름달이 뜨네요. 자, 이때는 여러분들이, 음, 아무래도 육하우스에서 일어난다. 이건 뭐냐면 여러분들의 이제 일 체계를 잘 잡아야 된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 서열 정리 이런 것도 잘 해야 된다. 윗사람한테는 조금 <laughs> 잘 해주고 밑에 사람한테 갈굴 일 있으면 갈궈야 되는 거지. 예, 그렇게 되는 거고요. 또 계획표대로 하나씩 하나씩 실천하다 보면 좋다라는 것이 있고요. 또 여러분들 그 건강 챙겨주셔야 되는데요. 음, 그동안 아팠던 그런 고질병들 이런 거는 좀, 음, 개선을 좀 시켜줘야 된다. 시술하고 수술 잡고, 여러분들 반려동물도 마찬가지예요. 같이. 음. 자, 그리고 이제 칠월 칠일로 가봅니다. 금요일이에요. 황소자리에 이 천왕성과 게자리의 수성이 이 육십 도 각도로 맺는데요. 자, 일단 프리랜서 분들께서는 이제 수익이 발생할 수 있는 일들, 연락이 와요. 그래서 미팅하게 되고 이런 일들이 가능하다. 어, 단체 회식 자리에서 썸이 생기고 또 술 한잔 딱 들어가면서 뭔가 좀 tension up이 되는 일들, 약간 스킨십이 일어날 수 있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좀 더 옆에서 대화할 수 있고 이런 일들이 있다. 또 칠월 십날로 가봅니다. 월요일이에요. 화성이 이제 이 처녀 자리로 어떻게 요렇게 요렇게 넘어간대요. 그리고 명왕성하고 이 수성하고는 요렇게 마주보고 있는답니다. 칠월 십날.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어떤 개인적으로 해왔던 업무, 프로젝트 이런 것들이 완료가 된다. 이제 한숨 돌린다 이런 것이 있어요. 한숨 돌린다. 또 다른 프로젝트를 시작한다라는 것이 있죠. 예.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 돈이 되는 일, 돈이 좀 될 것 같은데 돈이 되는 일을 하느냐, 아니면 내 건강을 위해서 좀 쉬느냐, 이직하면서 뭔가 텀을 좀 갖느냐 안 갖느냐 이런 일들로 조금 고민이 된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칠월 십일일 날 수성이 여러분들 자리로 들어온대요. 이거는요, 내가 생각으로만 가지고 있던 것들을 실천한다라는 것이 있고요. 사람들과 연락하면서 지낸다. 이제 새롭게 또 만나는 사람도 있다. 그리고 여러분들 뭐 차라든지 뭐 교통수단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따릉이를 탄다, 뭐 이런 것들, 교통수단의 어떤 변화, 교체 시기, 어, 이런 거 가질 수 있고, 차 점검해 보시는 건 좋죠. 음, 핸드폰 요런 것도 교체 시기로는 괜찮다. 예, 그 요금제 따라서 이런 거 여러분 잘 알아보시면 좋고요. 뭐 때로는 단체 채팅방 뭐 요, 요즘은 좀 나오기 쉽다면서요. <laughs> 그런 것 때문에 좀 스트레스 받을 수 있는데 그런 것들, 어, 그런 것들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냥 나올 수 있으면 나와야 된다라는 거고요. 끊을 수 있는 친구는 끊고 새로운 친구와 교제한다 라는 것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타로 뽑아봤는데요. 사자자리 여러분들. 음, 이렇게 여러분들께서는 생각이 좀 많아질 수 있는 칠월 상반기가 된다. 아무래도 비가 오락가락 할 터이고 막 습하고 덥고 하다 보니까는 좀 생각도 많아지고, 또 저 사람이 날 좋아하나? 내가 저 사람 좋아하는데 한번 연락해볼까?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한 고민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네, 차분하게 잘 풀어나가시길 바랍니다.
자, 사자자리 여러분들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칠월 상반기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를 진심 기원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별집 주인장 초월입니다. 자, 우리 처녀자리 여러분들의 칠월 상반기 운세입니다. 처녀자리 분들, 아, 참 꼼꼼하시고, 음, 일에 있어서도 좀 실리적인 일들도 잘 해가시는 그런 분들인데, 일단 칠월 상반기 삼일날, 칠월 삼일 월요일입니다. 이 염소 자리에서 이 보름달이 뜬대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떤 창의적인 일, 어, 이제 새로운 아이디어 이런 것들. 그럼으로 인해서 뭐 투자도 할 수 있는 거고요. 어, 창의적 활동, 특히나 무언가를 만들어내야 되는 그런 분들에게는 새로운 메뉴 개발 이런 것도 좋고, 음, 그리고 뭔가 좀 공부한던 거 복습하고 어느 정도 공부했던 것으로 인해서 일의 완성이 있고, 어쨌든 조금 돈이 되는 시기이다. 칠월 이일, 삼일, 사일 요렇게 보름달 뜰 때 한번, 어, 그런 거 투자 같은 것도 새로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이다 라는 것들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결혼하신 분들, 자녀 있으신 분들은 자녀로 인해서 뭔가 좀 신경 쓸 일 있다라는 거 미리 대비하시고, 자, 칠월 칠일 가보니까 이 황소 자리에 천왕성 보이시죠? 얘랑 개 자리에 수성, 어, 까만색, 얘가 이렇게 두 칸 차이잖아요. 음, 한 칸 두 칸 차이다. 그러면 얘네가 이제 육십 도 각도, 어, 칠월 칠일이니까 뭐 육일, 칠일, 팔일 해서 여러분들 그 업무의 확장성, 기발한 아이디어도 또 있다. 어, 또 친구 뭐 또 연락 와가지고 뭐 모임이 갑자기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술 한잔 할 수 있고, 그런 데서 내가 뭔가 좀 적극성을 가지고 리더 역할을 하면 굉장히 좋때다. 이때 볼 수가 있어요. 우리 뭐 회사, 사업장 사장님들께서는 이때 조금 더 홍보도 하고 밑에 직원들 리더로서 좀 잘 챙겨주시기 바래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칠월 십날 월요일로 가봅니다. 그러면은 이 화성이 여러분들 자리로 들어온대요. 여기 빨간색 화성이. 예, 그리고 이 염소 자리 명왕성하고 여기 수성이 요렇게 와가지고 이게 서로 마주 본대요. 충이에요, 충.
이거는 뭐냐면 이제 생각했던 썸 탔던 사람들과의 연애 시작 이럴 수 있어요. 연애가 시작될 수 있는데 또 명왕성하고 수성이랑 이렇게 축을 맺고 그러니까는 갑자기 시작됐다가 뭔가 좀 내 마음대로 막 되진 않는 모습, 어, 그런 것들은 그럴 수 있어서 좀 속이 좀 <laughs> 탈 수 있어요. 그리고 이때는 좀 즐겁게 막, 오, 막 즐기고 음주가무 할 수 있는, 그 주말에 <laughs> 음주가무 했는데 보니까 이제 카드값 나온 거 보고 아유 괜히 놀았다 막, 음. 그리고 뭔가 좀 살려고 그랬는데 막 환불할 수도 있고 어디 티-, 티켓 예매할 수 있고 이런 것들. 그리고 이럴 때는 하고 싶은 일과 해야 할 일 사이에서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여러분들 멘탈 관리 좀 잘 해주시고요. 칠월 십일일 날 화요일 날 수성이 이 사자 자리로 요렇게 또 온대요. 어휴, 요렇게 쏙쏙 사자 자리로 요렇게 들어오죠. 그러니까 이 별들은 항상 이쪽으로 공전합니다. 예. 자, 이때는 수성이니까 아무래도 또 십이 하우스라고 그러거든요. 이때 뭔가 일적인 부분에 있어서 내가 연구하고 공부하기 시작하기 좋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나만의 힐링 포인트를 좀 잘 찾아야 돼. 개인적으로 뭐 게임을 한다라든지 공부를 한다라든지 영화를 본다라든지, 음, 여러분들만의 시간도 필요하다라는 것. 자, 그러면 이 타로 카드를 뽑아봤는데 Nine of Cups가 돼요. 어떤 사람이 이렇게 컵을 탁 두고 있어요. 음, 뒤에다. 어, 이제 뭔가 좀 자랑하는 모습 같기도 하고요. 여러분들의 어떤 그런 감성적 만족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일도 일이지만 여러분들이 뭐 사람들 초대해서 놀고 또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정말 초대하고 내가 한번 찾아가고, 어, 그런 행사, 결혼식장이라든지 뭐 누구 생일 이런 거 챙겨주는 거는 해야 된다. 그런 칠월 상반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그러면 예, 처녀자리 분들 칠월 상반기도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세요. 네, 천칭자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칠월 상반기 운세입니다. 자, 칠월 일일 토요일날 이 황소자리 목성 그리고 게자리에 이 수성도 있고 태양도 있어요. 이때. 음, 이때 이제 정확하게 이제 각을 맺는데요. 그러면 칠월 일일, 이일 정도까지 주말에 영향이 있을 텐데, 음, 이럴 때는 이제 뭐 직장 다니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사업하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어떤 일적인 거 이제 내가 뭔가 좀 잘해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 회사에서 좋은 이야기도 들을 수 있고, 또 연봉 협상 같은 것들도 이제 준비하시면 좋고, 또 장사하시는 분들은 장사 이제 좀 되는 모습 이제 슬슬 다시 좀 올라간다라는 것도 있고, 뭔가 좀 실리 찾는 거, 실질적으로 돈이 되는 것들, 내가 유튜브를 시작하던지 뭐 이런 것들도 있고, <laughs> 그리고 뭐 배우자가 조금 더 의외의 수익을 얻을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뭐 보험이라든지 증권 이런 것들도 상승 기류가 있다. 음, 직장 합격할 수 있는 그 시기다. 칠월 초는 그렇다 라는 거고, 칠월 칠일 날 금요일이에요. 보니까 칠월 칠일 그러면은 이제 육, 칠, 팔 요 정도 영향이 있을 텐데, 또 황소자리, 이 천왕성이랑 여기 게자리 수성, 이제 얘네가 육십 도를 맺는데요. 수성은 좀 빨라요. 천왕성은 굉장히 느리게 가겠죠. 여러분들 겉보기에서 우리 지구에서 봤을 때는 그러합니다. 자, 이때는 좀 회사 일로 바쁠 수가 있어요. 주말에 육, 칠, 팔 해가지고 일적인 거 바쁠 수 있어. 또 그리고 여러분들 금융이라든지 보험이라든지 이런 것들 체크, 음, 휴면 계좌 이런 것들 잘 찾아보시고, 또 나라 돈 타먹을 거 있으면 다, 드-, 다 드셔야 된다는 거. 예. 근로장려금이라든지 뭐 세금, 환금이라든지 이런 것들 있을 수 있다. 그런 거 잘 챙기셔라 라는 거고, 칠월 십날로 가봅니다. 월요일이에요. 음. 화성이 이렇게 처녀 자리로 진입하고요. 명왕성과 이 수성이 요렇게 요렇게 있어요. 이게 충을 맺는데 서로 바라보고 있잖아요. 바라보는 거는 좀 길각은 아니다. 음. 근데 이 명왕성은 역행 중이잖아요. 이게 염소자리에서 역행 중이고, 수성은 이게 빠르게 빠르게 움직이고 있어요. 수성은 좀 빠른 거다. 빠른, 음, 빠른 행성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러면 이때 뭔 일이 있냐? 어, 이게 또 화성이 처녀자리에 들어오고, 그러면 회사의 어떤 이동수 이런 게 있을 수 있죠. 내가 집 이제 팔아야 된다 그러면은 집도 매매할 수 있죠. 좀 이사 갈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있을 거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개인적인 취미나 스트레스 해소할 일 이런 건 잘 개인적으로 좀 찾아보셔야 돼요. 영화를 본다, 게임을 한다, 응? 간단하게 뭐 술 한잔 한다. 그리고 여러분들 집과 사무실 요런 데 돈 필요한 것 <laughs> 좀 생겨요. 그래서 가구 산다, 뭐 문구 산다 이런 것들 있을 수가 있어요. 집에 뭐 티비를 좀 바꾼다 이런 일들 준비하시고요. 칠월 십일일로 가봅니다. 십일일 그러면 뭐 십이일 정도. 아, 그 이후에도 왜 그러냐면 이거는 수성이 이렇게 사자 자리로 진입을 한대요. 이제 이때부터는 십일일부터 쭉 해가지고 어, 여러분들 뭐 외국어도 공부할 수 있고 뭔가 이제 외국인 친구도 좀 사귈 수 있고 어, 어떤 공부를 좀 깊게 한번 파고 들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타로, 명리학, 점성학 이런 것들. 그리고 좀 즐거운 일이 있을 수 있다. 이제 합격 소식이 있다. 일의 확장이 있다. 무역하는데 거래처가 늘어난다. 이런 것들 있을 수 있습니다. 자, Ten of Pentacle이네요. 어우, 이 가정에서의 즐거운 일들, 좀 돈이 되는 일들, 이런 게 있을 수가 있겠다라는 거는 여러분들 좋네요. 천칭자리 분들은 칠월 상반기 뭐 그리 나쁘지 않다라는 거는 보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석하고요. 여러분들, 예, 칠월 상반기에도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릴게요. 네, 전갈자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칠월 상반기 운세입니다. 일단 칠월 이일 날 황소자리에 이 천왕성하고요. 그리고 사자자리에 금성. 어, 얘가 어, 이렇게 구십 도 각도잖아요. 그쵸? 이게 사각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황소자리는 여러분들의 칠 하우스고 사자자리는 십 하우스예요. 그러면 뭐냐? 칠 하우스라는 건 내 상대방을 의미하거든요. 나와 관계된, 일 대일로 관계된 모든 것들. 그러면 애정사에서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 또 십 하우스는 일적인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직장 내에서 사장이라든지 내 밑에 직원이라든지 이런 사람들과의 은근히 뭐 어떤, 어, 다툼, 음, 완력 다툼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다. 애정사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이게 이제 칠월 이일하고 삼 일 뭐 사 일 정도까지 영향이 있다. 그리고 어떤 뭐 알 수 없는 그 가전제품의 고장 그런 것들 미리미리 준비하시고, 화장품이라든지 또 내가 뷰티 용품 이런 것 좀 사야 되는 그런 시기이다.
자, 그리고 칠월 칠일로 가봅니다. 이 황소자리의 천왕성과 게자리에 이번엔 수성, 어, 여기 있어요. 게자리의 수성이 육십 도 각도를 맺는다. 이거는요, 금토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주말이죠. 그러니까 썸남 썸녀의 연락이 온다 이제. 그리고 급하게 놀러 간다라는 것도 있고, 어, 내가 학원 좀 이제 등록해가지고, 아, 이제 좀, 어, 자격증 좀 한번 따봐야 되겠다. 무슨 기사 자격증, 기능사 자격증 이제 준비 시작한다. 그리고 종교활동 뭐 이런 거 기도하고 <laughs> 절에 가고 교회 가고, 음, 또 타로 점성학 배우고 공부하기 좋은 시기다. 자, 칠월 십날로 가봅니다. 월요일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화성이 이렇게 처녀 자리로 여기 있다가 요렇게, 어, 이게 <laughs> 요렇게 들어온대요. 처녀 자리로 들어온다. 이거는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십 하우스에 있다가 십일 하우스로 온다라는 거는 이제 어느 정도 일이 좀 익숙해졌다라는 거가 있어요. 이제 일이 좀 익숙하다라는 것들은 좋은 것들이고, 음, 또 내가 재밌는 거, 즐거운 거 찾는다라는 건 있어요. 그런데 이 명왕성하고 수성은 아직 이렇게 충을 맺고 있대요. 그러니까는 요때는, 어, 뭔가 좀 티비 바꾸고 핸드폰 약정 바꾸고 차 내가 타는 거 관련된 거 점검하고 이런다. 그래서 또 친구와의 또 갈등은 좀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만나는 사람에 대한 변화가 있을 수 있다. 에, 내 재밌는 거, 즐거운 것에 지출한다 라는 것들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칠월 십사일 금요일에 황소자리 천왕성 또, 어, 게자리에 이번엔 태양. 이렇게 해서 육십 도 각도래요. 이럴 때는 내가 급 좋아지는 사람이 생길 수 있어. 회사에서. 예, 이런 거는 있어요. 천왕성이라는 건 그래요. 어떤 급작스러움, 급작스러운 연락, 내가 예기치 못했던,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사람들과의 만남. 어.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이때는 가, 여러분들 뭐 가게를 홍보하고 여러분들 개인적인 거 홍보하고 이럴 수 있다. 음, 직장에서의 위치 상승 이런 것들 기회이다라는 거고. 하지만 또 다 좋은 것만은 아니고 직장에서 뭔가 좀 예기치 않은 그런 일들을 시킨다라는 것도 있고, 예, 뭔가 좀 요구사항이 <laughs> 많다 이럴 수도 있어요. 자, 타로 뽑았는데요. Ace of Cups 카드입니다. 음, 여러분들이 즐거운 일 하는 거 좋다. 그리고 연애하는 데 있어서 내가 좀 감정적으로 좋은 사람들은 연락 한 번씩 해본다라는 것도 좋고요. 뭐든지 공부든 뭐든 시작하는 것은 좋다. 칠월 상반기에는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전갈자리 여러분들 칠월 상반기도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